어, 이 선수는 이제 알바공이 외국인 선수 제도 바뀌자마자 알바공이 선수를 엄청 또 열심히 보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저한테 막 이제 어떤 선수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막 보내주는데, 그 중에서 제가 좀 눈에 띄는 선수가 하나 있어서, 그리고 실제로 다른 구단에서 눈여겨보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선수를 소개해드리기로 해서, 제가 제, 저는 요즘에 딴 걸 보고 있어서 요즘에 이제 완전히 다른 걸 보고 있거든요. 외국인 선수 틀을 그것도 깨보자는 생각으로 지금 최근에 좀 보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건 좀 나중에 소개해드릴, 시켜드릴 거고, 어, 지금, 지금은, 음, 지금 소, 소개, 소개해드릴 선수는, 어, 어디 갔니? 음, 데빈 이뱅크스입니다. <coughs> 어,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예. 어, NBA 경력자고요. 예. 그리고 G리그와 푸에르토리코 뛰다가 지금은 프랑스에서 뛰고 있습니다. 예. 프랑스 리그 득점 일 위. 예. 프랑스 샬롱에서 뛰고 있고요. 어, 삼십, 이, 보통 유럽 팀들이 출전 시간을 많이 쪼개는데 이 선수는 삼십오 분 이상을 뛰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음, <clears throat> 득점이 이십 점 팔 점. 예, 프랑스 리그 득점 일 위예요. 그러니까 원래 득점 일 위들이 다 득점이 유럽 이십 점 팔 점이면 되게 많이 넣는 거예요, 유-, 유럽에서. 예. 유럽은 출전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<coughs> 뭐 금액도 뭐 지금 금액이면은 올 수 있는 선수죠. 예. 그리고 뭐, 뭐 지금 기록이 이렇습니다. 쭉 보시, 보셨죠? 예. 자, 빨리빨리 가야 되니까, 음, 바로 영상을 보실게요. 예. 어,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키 크고 젊은 마커스 랜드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키 크고 젊은 마커스 랜드리. 근데 마커스 랜드리만큼 패스는 못하고요. 패스는, 패스는 아니고 점수로, 점수로 마커스 랜드리 막 많이 빼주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고 그 <coughs> 점수로 넣는 선수예요. 보시겠습니다. 데빈 이뱅크스.
이것도 알바공이 찾아준 영상이에요. 알바공 여기 한번 출연을, 출연을 시켜야 되는데, 그죠? 알바공 출연 생각 있으면 언제든 얘기해 주세요. 이런 거 하죠, 이런 거. 네. 그러니까 받아먹기 잘하죠. 랜드리는 찾아서 주는 거라면 이 선수는 이제 받아먹고 쏘고, 랜드리하고 차이는 그겁니다. 요건 좋네. 알바공이 몸이 안 좋아서, 어, 그래서 아, 몸만 건강했으면 제가 무조건 여기 맨날 방송 같이 하죠. 저보다 농구 열심히, 열심히 훨씬 더 많이 보는, 어, 현실성도 있죠. 일단 오십이 끝나면 플레이오프 떨어지는 팀들은 보러 가겠죠? 네. 이렇게 데빈 이뱅크스까지. 네. 좀 시간이 없어서 빨리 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방송은 예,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예. 어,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? 헤인즈 특집으로 했는데 어, 뭐 보시는 분이 적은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거는 별로 여러분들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. 기록을 기념하고 그러는 거는. 그래도 좀 뒷얘기도 좀 하고 그랬는데 찾아온 분들도 많지 않고, 아, 이런 건 또 앞으로 어떤 걸 더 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요즘은 이 별풍선도 자꾸 줄어들고 그래서 이 방향을 어떻게 다시 잡아가야 될지 고민이 많아요. 예.
그래서 어, 포스터 선수는 생각보다는 상태가 괜찮다고 하네요. 근데 어쨌든 그 이번 휴식기가 지나면 예, 출전을 하겠죠. 마커스 포스터 선수는. 예. 자, 그러면은 오늘 별풍선 많이 쏴주신 분들께 선물 나눠드리겠습니다.